기뻐하면 함께 웃어요. 슬퍼하면 함께 울어요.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친구들을 바라보세요. 한 발 한 발 함께 걸어요. 손을 뻗어 도와주세요. 친구의 필요를 찾아서 기쁨으로 배려해주세요. 기뻐하면 함께 웃어요. 슬퍼하면 함께 울어요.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친구들을 바라보세요. 한 발 한 발 함께 걸어요. 손을 뻗어 도와주세요. 친구의 필요를 찾아서 기쁨으로 배려해주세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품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실 때에 진서 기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좋은 하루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지금 힘들고 어려운데 코로나 없어져가지고 학교도 갈 수 있고 교회도 가가지고 교회 목사님도 만나고 전도사님도 만나고 친구들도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교회 식구들, 교회 목사님, 교회 전도사님도, 교회 친구들도 다 안 아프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어요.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말씀. 오늘은 아론과 훌의 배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출발하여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을 가는 도중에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그곳에 도착했을 때 일어난 일인데요. 그 지역에 아말렉이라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전쟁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골라서 뽑아서 함께 전쟁에 나가도록 시켰고, 모세는 아론과 훌과 함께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기로 했어요. 그 다음날 아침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전쟁에 나갔고, 모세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아론과 훌과 함께 산에 올라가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모세가 이렇게 손을 들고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피곤해서 손이 내려오면 이스라엘이 지는 것이에요. 그러자 아론과 훌은 돌멩이를 이렇게 가져다가 모세를 앉게 한 후에 한쪽 팔은 아론이, 한쪽은 훌이 딱 부추겨서 못 내려오게 팔을 굳게 들고 있게 했어요. 결국 여호수아 장군은 모세의 팔이 내려오지 않았던 덕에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물론 전쟁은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 것이에요. 하지만 여호수아 장군의 능력 또한 모세의 기도도 있었지만 아론과 훌의 옆에서 돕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아론과 훌처럼 가는 곳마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배려의 친구들이 되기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모세의 기도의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도왔던 아론과 훌처럼 일평생 다른 사람을 돕는 배려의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공부하겠어요. 티티 일 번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번 아론과 훌은 모세를 위해 어떤 배려를 했나요? 모세의 팔을 붙들어 주고 내려오지 않게 했어요. 이번 주 디비는요, 내가 속한 공동체, 특히 우리 교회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무언가 일을 하는 거예요. 참여하는 건데요. 우리 교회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몸을 이룬 공동체인데요. 교회와 목사님 그리고 유초등부를 위해 내가 할 일을 적어보고 일주일 동안 실천해 보겠어요. 목사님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좋겠고요. 또 문자나 카톡으로 힘내, 사랑해 라는 문자를 보내는 것도 좋겠죠. 실천해 보세요. 비비, 감사드려 볼까요? 나에게 함께 할 수 있는 공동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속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고 기도하지 못했던 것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내가 속한 공동체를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마지막 결단해봐요. 아론과 훌처럼 공동체를 위해 하나가 되어 배려하는 어린이가 될래요. 이번 주 해피타임은요, 온 가족이 함께하는 나라를 위한 기도를 해보겠어요. 인터넷이나 티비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지금 가장 중요한 뉴스가 무엇인지 찾아보세요. 그리고 온 가족이 둘러앉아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자, 우리 배려의 정의 외쳐볼까요? 배려란 나와 다른 사람 그리고 환경에 대하여 관심과 사랑을 갖고 잘 관찰하여 보살펴 주는 것. 이 시간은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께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광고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들, 명절 기간 동안도 예수님 성품 닮아가는 거 실천했죠? 일월, 이월 성경 시편 한번 읽기 하고 있는 거 믿어요. 그리고 다음 주 기도 담당은 이채원 어린이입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